야, 계산을 내가 해줘야 되겠니? 야, f prime t가 지금 삼이죠? 그럼 여기다 지금 t를 넣으면 삼 나온다는 얘기지? 그럼 사, 야, 삼 티 제곱에 플러스 사 t에 플러스 a가 지금 삼이란 얘기죠? 됩니까? 그리고 얘가 이렇게 나오려면 에프티가 지금 나와 있잖아. F, 에프엑스가. 그러면 저기다 t를 집어넣으면 t 삼승에 플러스 이 t제곱에 플러스 에이티가 에이티가 뭐여야 돼? 삼 티 플러스 팔이면 되는 거죠. 맞아요? 요 두 놈 연립하면 되는 거 맞아요. 그렇죠? 그럼 어떻게 연립하면 쉽냐?
A
어, 요 a를 소거하기 위해서 얘를 이쪽으로 샥 넘겨가지고 여기다 대입해주는 게 제일 쉽겠죠?
네.
맞아요? 그렇게 하면 삼 차 방정식이 나온다고요.
T 삼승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사네.
아, 그래? 좋아. t 삼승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나와요?
T제곱 플러스 사는 영. 네.
이거 조립제법 쓰면 뭐 넣으면 <laughs> 영 나와.
T 마이.
자, 좋아요. 그럼 t 플러스 이가 이거 제곱 나옵니까 혹시?
몰라요. 안 해봤는데.
알았어. 해볼게. 일, 일, 영, 사.
그냥 마이 나오면
조립제법 잘 까먹은 사람은 일 학년으로 돌아가야 돼요. 조립제법 이렇게 쓰죠.
일,
내려오면 일, 마이 더해서 마일 곱해서 이, 이, 마사 이렇게 되죠?
사,
그럼 추가 인수분해가 지금 안 되네. 그죠? 그럼 t 플러스 이에 t제곱 마이너스 t에 플러스 이 보면 알겠지만 얘가 만약에 지금 얘가 영이라는 뜻이잖아.
풀 이, T제곱, 마티. 네.
여기서 지금 허근밖에 안 나와요.
네.
t값은 딱 하나 마이밖에 안 나옵니다. 맞습니까? t가 마이면 뭐 여기다 집어넣으면 a가 뭐 나와?
A 마이.
마일 나와요? 어. 요 계산이 지금 중요한 건 아니야. 계산이 중요한 건 아닌데 지금 이 문제에서 핵심은 어디에 있었냐면은 내가 우리 미분을 할 때는 접점이 생명이에요. 접점. 모든 기울기를 구할 때도 접점이 필요하고요. 그죠? 그리고 요 점, 그러니까 이 점을 이 함수, 포물, 아니, 이 지금 삼 차 함수도 지나가고 직선도 다 지나가야 되죠. 그지? 결국 이 접점이 중간 매개체가 돼서 모든 걸 해결해냅니다. 맞아요? 문제의 접점이 주어져 있지 않다면 내가 반드시 구해내야 돼요. 그게 주어져 있지 않다면 미지수 설정을 해서 꼭 구해내는 습관을 들이세요. 넘어갑시다.